안녕하세요. 오늘은 학교 근처 맛집 추천 이 탄. 회기역 일 번 출구에 나가고 오른쪽에 오십 미터 걸어가면 이 층에 있습니다. 마라대학은 경희대학교의 중국 유학생들이 추천하는 중국 맛집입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시설 디자인도 중국 트렌드의 특색이 있습니다. 중국어 메뉴 여기 있습니다. 한국어를 잘 못하는 학생에게 편의를 제공합니다. 매운맛 족발뿐만 아니라 간장맛 족발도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목표는 족발 단장합니다. 저번 편 우리 한국 족발 먹었는데 도대체 한중 족발 차이점은 한번 봅시다. 매운맛 족발 안에 콩나물, 고추, 당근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콩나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콩나물과 매운맛 족발 함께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간장맛 족발 안에 고수를 넣었습니다. 고수를 못 먹으면 주문할 때 미리 말씀하시면 됩니다. 한국 족발과 비교하면 중국은 통째로 잘라 양념을 섞어 졸여 먹는 방식이다. 한국의 족발은 뼈를 발라내고 조각조각 썰어 상추에 싸먹는다. 더욱 한국적인 맛이 난다. 한중 족발을 만드는 방식은 다르지만 맛은 모두 좋습니다. 이렇게 맛있고 따뜻한 가게 꼭 놓치지 마세요. 중국 족발을 드시고 싶으면 마라대학으로 오시면 됩니다.